안녕하세요. 인천여우입니다. 오늘 잘 보내셨나요? 이제 2600에 또 근접했죠? 내일이면 또 새로운 또 차원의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마감 시간에는 제가 내일의 급등주, 내일 뭘 살 것인가를 연구하는 시간으로 늘 이 시간에 여러분을 뵙고 있습니다. 자, 내일의 급등주. 제가 부제목으로 의료AI, AI, 메타버스, 수술로봇 이렇게 달아놨죠. 밑에 보입니까? 글자? 요런 것을 제가 내일에 급등주로 이렇게 봤어요. 자, 의료AI, AI, 메타버스, 수술로봇. 느닷없이 메타버스가 올라왔고, 느닷없죠? 그리고 수술로봇은 지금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의료AI도 너무, 너무 잘 달립니다. 루닛이 뭐 급등하더니만 오늘은 또, 뷰노가 올라오고, 또 AI가 오랜만에 오픈엣지라든가 이런 것이 올라오는 모습이고 해서, 지금 시대가 AI 시대 같습니다. AI 시대가 맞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AI에 대해서 조금 더 신중하게, 좀 더 열심히 또 새로운 각도에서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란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사실 미래에 AI가 어떤 형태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큰 세계의 흐름이, 큰 변화의 흐름이 이 지능형 AI, 예, 요게 이제 그 생성형 AI 또 그러니까 새로운 단계로 가고 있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머신러닝이라고 했거든요. 머신러닝. 근데 요즘은 딥러닝 해가지고 이제 새로운 이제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요거 잘 인지하시면서, 오늘 지수도 참 멋있었죠. 모양이 좋았습니다. 지수의 흐름이, 야, 오늘 지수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리 되면은 이제는 뭡니까? 이리 되면은 이제 시장이 다시 올라간다는 얘기야. 오늘 2600에 터치하고 내려왔어요. 2600에 터치하고. 그래서 2600이 난공불락인가 아니면은 오늘 터치했으니까 내일 금요일인데 돌파를 해버릴 것인가. 예, 내일 한번 기대가 됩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내용이에요. 이번에 새마을금고 때문에 좀 주가가 내려왔는데 5개 연봉이 났죠. 새마을금고 때문에. 근데 내려올 때의 각도보다 올라갈 때의 각도가 지금 가파릅니다. 그래서 이것은 조정을 다 끝내고 돌파하는 파동이다. 따라서 내일 2600을 돌파할 것이야. 예, 내일 금요일인데 내일 2600 돌파할 것 같아. 그리고 다음 주대로 2650도 돌파할 것 같아.
2650까지 돌파한다면 또 새로운 흐름이겠죠. 빠른 흐름이 나오겠죠. 급등 흐름이 나오겠죠. 그래서 비록 지난번에 새마을금고 때문에 요 상승파동의 추세 라인이 좀 깨졌어. 그런데 잠시 깨졌다가 다시 복귀를 했죠. 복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복귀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2600 돌파하고 2650만 돌파하면 3000을 향해 나가는 그런 모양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요한 건 종목이죠. 종목에서 이제 끈끈하게 올라가는 게 자동차와 반도체입니다. 끈끈하게 올라가는 게. 그러니까, 오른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의 흐름에, 우리가 이제 힘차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진 않지만 끈끈하게 올라가는 게 이 자동차하고 반도체예요. 그래서 자동차에서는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성우하이텍 대박 내드렸죠. 성우하이텍. 우리 회원분들도 대박 났지만 회원이 아닌 분들도 성우하이텍 대박 났을 겁니다. 또 반도체에서는 몇 가지 종목이 대박이 났고, 아쉬운 게 오늘 한미반도체가 상한가를 갔는데 그걸 못 잡았어. 그게 좀 아쉽네요. 그래서 자동차하고 반도체는 이렇게 꾸준하게 올라가는 종목이다. 게다가 지금 이제 바닥에서 슬슬 카카오 네이버가 올라올 것 같아. 네이버가 마지막에 깨지긴 했지만 카카오 네이버가 살살 바닥에서 올라오는 듯한 모습, 카카오페이나 카카오뱅크도 올라오는 모습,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카카오가 20일 어제 돌파했고, 네이버는 진작에 돌파했죠. 진작에 돌파해가지고 지금 이제 마지막 라인까지 돌파해가는, 오늘 음봉이긴 합니다만은 힘차게 올라가는 네이버의 모습, 카카오 네이버가 또 바닥에서 슬슬 올라와가지고 아직은 정말 바닥에서 거의 뭐 그런 상황이지만 모양 자체는 아주 상당히 좋아지는 모양으로 카카오 네이버 가고 있다. 그래서 카카오 네이버는 이제 다음에 보고, 카카오 네이버는 잊어버리고, 카카오 네이버는 그냥 묻어놓고, 카카오 네이버는 우리가 간속에서 꺼내볼 종목이죠. 우리 자손들한테 물려줄 종목. 그렇게 보시고, 그런데 우리는 뭡니까? 단기 급등주 하잖아. 단기 급등주. 뷰노. 오늘 뷰노 갔죠? JLK가 또 급등합니다. JLK, 딥노이드, 의료AI. 이런 거 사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사야 돼. 그죠? 또 오늘 보니까 오픈엣지라든가 이런 AI가 또 올라오는 모습이고, 한스바이오메드도 올라옵니다. 의료기기에서 한스바이오메드, 비스토스도 좀 올라오고 있고, 게다가 이제 위지혁 스튜디오하고 자이언트 스텝 텍스트가 오랜만에 올라왔는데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우리 여골에서 한참 오랫동안 고아서 먹는 큐렉스가 또 대박이 나고 있고, 또 티로보틱스 대박이 나고 있죠. 이런 것들. 새롭게 또 오르는 엠노는 뭔가? 엠노는 삼성 SDS 인수했다 그러죠. 그것 때문에 이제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차례차례 차근차근, 내일 금요일인데, 오늘 목요일인데 치수 좋았고, 내일 금요일인데 또 한번 올라가겠죠. 그래서 제가 맨날 100% 수익 났다고 이제 떠들어대는 루닛. 오늘도 루닛은 좋습니다. 모양이 나쁘지 않죠. 여우가 100% 수익 났다고 맨날 자랑질 하잖아요. 루닛. 그 자랑질하는 대표 종목 루닛. 야, 이거 아마 지금들은 다 팔았을 것 같아. 루닛을 다 팔았을 것 같은데 또다시 돌파합니다. 더 간다는 얘기예요. 루닛은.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아마도 루닛이 40만원 간다고 매수하실 것 거야. 뭐 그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또다시 돌파를 하고 있는 루닛 눈여겨보세요. 자, 루닛. 또 루닛같이 또 잘 올라가는 뷰노. 자, 뷰노. 뷰노도 이제 곧 전고점 돌파합니다. 내일이면 고점 돌파야. 내일이면. 오늘 직전 고점과 똑같이 다 끝났어요. 내일이면 돌파하고 나면 또 주가가 한참 올라가겠죠. 지금 뭐 4만원도 안 갔는데 6만원, 8만원, 10만원 갈지 누가 압니까? 요즘은 무서워. 그래서 루닛은 말입니다. 루닛은 예, 루닛은 이게 영상 판독이죠. 영상 판독. 영상 판독 루닛 인사이트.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의사들이 엑스레이 찍은 다음에 그걸 갖다가 이제 의사들이 다 판독을 해야 되는데 이거 뭐 하루에도 뭐 얼마나 환자가 많겠어요. 그 많은 것을 다 혼자서 판독을 해야 되는데 실수할 수 있죠. 근데 이 루닛이 개발한 영상 판독 루닛 인사이트를 이용하면은 지가 다 알아서 판독을 해줘. 그리고 글로도 다 써줘. 웬만큼. 예, 그게 이제 영상 판독하는 루닛 인사이트고, 루닛 스코프는 뭐냐 하면은, 루닛 스코프는 이거는 이제 imaging biomarker, imaging biomarker. 이건데, GE 헬스케어라든가 필립스라든가 후지필름 이런 데다 이제 판매를 하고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해외 제품들은 되게 그 후지필름을 통해서 판매하고 있는데, 어쨌든 유럽 시장에서 크게 성장이 예상되고 있다. 또 바이든이 추진하고 있는 암정부 프로젝트에 Cancer Moonshot 뭐 이런 게 있대요. Cancer Moonshot에 루닛이 정식 참여했다. 그래요. 그게 뭐 존슨앤존슨, 다케다제약 뭐 이런 게 참여했다 그러는데, 하여튼 그런 게 이제 루닛입니다. 루닛. 그런 거고. 그래서 루닛은 뭐 익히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잘 아실 거예요. 시가총액도 좀 많이 올라왔고, 현재 시가총액은 루닛이 2조 4천억까지 왔습니다. 2조 4천억. 주가는 많이 올라왔고, 오늘 또 돌파해서 올라가는 중이야. 루닛. 엄청 좋게 보는 것 같죠? 그 다음에 이제 루닛의 삐까삐까한 게 뷰노야. 뷰노. 뷰노도 지금 이제 막 돌파를 했죠. 올라왔는데, 뷰노는 현재 시가총액 4천억, 4천억, 4129억. 잘 기억하세요, 차트. 요런 차트입니다. 요런 차트. 요런 차트. 요런 차트인데, 뷰노. 요 내용은 뭐냐면은, 심장마비 예측 의료기기를 만들고 있다. 심장마비 예측. 뷰노는 심장마비를 예측해. 그래서 FDA의 핵심 의료기기로 지정이 됐어. 심장마비를 미리 예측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혈압과 맥박과 호흡, 체온 같은 걸 분석해가지고 심장 뭐 이제 그 심장 이상이 있는 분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에게 이제 인공심장 달아주고 막 그러는데 배터리로 가는 거. 그래가지고 심장 박동을 좀 이런 게 있는데 심정지 발생 위험도를 점수로 매겨가지고 지금 이제 심정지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하면은 이제 병원에 입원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FDA의 혁신 의료기기로 지정이 돼가지고 아마도 FDA 승인이 좀 빨라질 것 같다는 거죠. 뷰노는 여러분들 그냥 심장마비 예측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심장마비 예측 시스템. 예, 심장마비 예측 시스템. 뷰노는 루닛은 뭐 이것저것 뭐 이거 영상 판독 기술 그거고, 그 다음에 JLK라고 있는 JLK도 주가 좀 잘 올라왔죠. 요즘 또 잘 올라가. 옛날엔 JLK가 비빌돼 가지고 옛날에 우리가 JLK 제 기억이 아마 요거 돌파할 때 여기서 우리가 먹었던 것 같죠. 여기서 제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여기서 먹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그리고 그 이후로도 훨씬 더 올라갔어. 그래서 JLK 지금 들고 있는 분이 있어요. 옛날 여기 사가지고 제가 요때 그러니까 한 뭐 6, 7천원 사가지고 지금도 들고 있는 분이 있는데 그거 3배 났겠죠. 근데 JLK도 지금 많이 달려, 잘 달립니다. 오히려 오늘 막 돌파가 되면서 JLK 급등이 나오고 있어. 급등이 나왔죠. 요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JLK는 뭐 하는 회사냐면은 의료 분석 플랫폼 AI 허브를 만들었어. 그래가지고 요거를 의사들이 직접 자기들의 그 저거를 쓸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든 거야. 그래서 뇌졸중 토탈 솔루션인 뭐 유니스트릭 이런 것도 만들었고, 한번 보자고요. 정밀 암 분석 솔루션인 그러니까 전립선이나 폐암이나 유방암이나 위암, 대장암 같은 것을 갖다가 이 정밀 검정하고 하나 할 수 있는 그런 또 것도 있고, 뇌졸중에 특화된 AI 기반 진단 솔루션도 지금 뭐 그렇고, 그래서 이 JLK도 좀 잘 나갑니다. 암 쪽이라든가, 암 쪽, 또 AI 기반의 뇌졸중, AI 뇌졸중 이런 것들의 진단 솔루션을 만들고 있다는 거죠. 아직 뭐 매출 34억밖에 안 되지만 영업적자가 86억 나오고 있지만, 그러나 일단 인공지능 의료 분석 플랫폼 그걸 만들고 있다. AI를 활용해 가지고, 그래서 이 JLK가 잘 달리는 겁니다. JLK, 예.
현재 시가총액은 이제 많이 올라왔어요. 그 사이에 여러분들 안 보는 사이에 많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처음에 요거 얘기할 때 좀 집중하지 말이야. JLK 괜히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산다고 에코프로나 산다고 이제 3,500억이야. JLK 3,500억입니다. 이제 3,500억이에요. 아직은 올라가야지 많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루니시 현재 시가총액이 2조 4천억이야. 근데 뷰노는 현재 4천억이죠. 그 다음에 JLK도 뭐 비슷합니다. 3,500억이야. 그러니까 JLK나 뷰노 같은 것은 좀 많이 달릴 수 있다. 그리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좀 뜨기 시작한 게 제가 어제 쭉 설명을 드리기를 코난테크라든가 셀바스 AI 같은 게 진짜 오래 조정받고 있다. 드디어 뜨기 시작했다 그랬죠. 자, 코난테크 정말 올해 초 1, 2월 달까지 올라갔다가 이때 AI 처음 나왔을 때 이때 급등했다가 몇 개월입니까? 하나, 둘, 셋, 넷 거의 한 5개월 정도 조정을 받고 이제 올라올라 그래요. 코난테크 올라올라옵니다. 5개월 만에 올라올라 그래. 셀바스 AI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근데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오픈엣지예요. 똑같이 5개월 동안 좀 쉬었는데 오픈엣지는 내려가진 않았어. 내려가지 않았다는 얘기는 그만큼 견조하다는 얘기고, 그 견조하다는 얘기는 잘 갈 수 있다는 얘기죠. 오픈엣지. 그래서 오픈엣지가 지금 열심히 올라오는데 내일은 오픈엣지를 좀 봐라. 네, 돌파가 나와서 급등할 수 있어요. 오픈엣지. 자, 오픈엣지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의료 AI, 또 AI, 그 다음에가 이제 메타버스야. 메타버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페이스북, 그쵸? 페이스북이 이제 메타의 주력 상품 아닙니까? 주력 상품. 메타의 주력 상품. 페이스북이 메타의 주력 상품이야. 주력 상품인데, 메타의 페이스북보다 조금 더 잘 가는 게 있죠. 페이스북보다 조금 더 잘 가는 거 인스타그램이야. 같은 계열입니다. 인스타그램. 근데 인스타그램에서 이번에 또 하나가 이제 새롭게 생긴 제품이 스레드란 거죠. 트위터랑 비슷한 거야. 근데 스레드가 트위터보다 조금 글자 수를 많이 쓸 수 있어. 그리고 동영상도 5분이야. 트위터는 좀 글자 수를 조금 240자인가 그러죠. 트위터는. 근데 스레드는 글자 수가 400자야. 400자에다가 동영상도 5분이야. 좀 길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clears throat> 트위터에서 스레드로 옮겨가고 있대. 대한민국도 지금 시작했는데 한 100만이 가입했대요. 벌써 100만이. 그래서 그거랑 관련된 기업들, 그거랑 관련된 기업들이 좀 뜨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제가 아침에 얘기했던 에드테크라는 거죠. 에드테크.
에드테크. 이거 글자가 왜 <laughs> 노란색으로 바뀌었지? 이상하다. 에드테크. 그게 에드테크입니다. 그래서 이 에드테크랑 관련된 것이 지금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런 종목들이에요. 와이즈비즈, 플레이디, 이엠넷, 모비데이즈, 나스미디어, 에코마케팅. 근데 이것도 오늘 주가 별로 안 올랐어. 안 올랐습니다. 별로 안 올랐어. 근데 AI를 활용해서 광고하는 것이야. AI 활용 광고. AI 활용 광고. AI를 활용해서 광고를 하는 거야, 이게. AI 광고야. 그게 이제 요즘 이제 새롭게 뜨고 있는 하나의 트렌드입니다. AI 광고. 그래서 AI 광고 관련해 가지고 몰로코란 기업이 있는데, 이 몰로코란 기업이 미국에서 나스닥 상장하려고 그런대요. 한국 사람이 만든 회사인데 AI 광고. 좀 더 빅데이터를 심층 분석해 가지고 광고를 좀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광고 효과가 있죠. 광고 효과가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겠죠. 그게 이제 그렇고, 그래서 AI 광고도 좀 잘 보시기 바라겠고, 근데 이 AI 광고에서 조금 더 나간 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AI였어. 그러다가 이제 의료 AI야. 의료 AI, 의료 AI. 의료 AI에서 AI 광고, AI ad, AI ad, 그러니까 adtech, AI 광고, AI ad 광고. 요 갖다가 지금은 또 뭐로 가냐면은 메타버스 여기 가고 있고, 또 AI의 그 원조 AI로 또 좀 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오픈엣지나 코난텍 같은 게 올라오고 있고, 그런 맥락에서 지금 이제 위지윅 스튜디오 메타버스가 지금 다시 한번 부각이 되고 있다. 저커버그가 가장 앞으로 성장할 분야가 메타버스라 했잖아요. 메타버스. 그래가지고 이름도 페이스북을 메타버스로 메타로 바꿨어. 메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본 거죠. 이름을 갖다가 메타 플랫폼으로 바꿨다. 메타. 이름을 메타로 바꿨단 말이죠. 메타버스의 메타 플랫폼이 중요하다 생각해서 페이스북이 이름을 메타로 바꿨단 말이죠. 그러면서 스레드를 개발한 거야. 그 얘기는 이 스레드나 이런 것보다도 더욱더 앞으로 미래가 보이는 게 메타버스다, 이렇게 보는 것 같죠. 그래서 아마 메타버스 뜬 게 아닐까 오늘. 그래서 메타버스에서 오늘 뜬 게 위지윅 스튜디오. 올라왔다 밀렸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자이언트 스텝.
잘 올라왔죠? 그 다음에 덱스터. 그래서 내일 아침에, 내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이언트 스텝과 덱스터와 위지윅 스튜디오 잘 보자. 요 세 종목. 요게 또 급등주가 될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메타버스 상당히 오랫동안 조정받았죠. 메타버스가 떴던 데가 급등했던 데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기억도 생생하겠지만 알체라 선익 시스템이 떴던 데가 이제 메타버스 처음 왔을 때가 아니야. 알체라 선익 시스템. 그죠? 그래서 선익 시스템도 아주 오래됐죠. 선익 시스템. 그래서 선익 시스템과 알체라 같은 것들, 플래티어, 맥스터 이런 것들, C랩, MP 이런 것들 떴던 데가 이제 메타버스가 떴던 데인데, 그 이후에 한 1년 반, 2년 만에 다시 올라오는 거다. 1년 반 정도 됐나요? 그래서 AI의 오픈엣지를 비롯한 종목군들, 이거는 이제 올해 초에 떴던 거고, 또 의료 AI는 지금 잘 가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최근에 좀 급등하는 게 로봇 수술 같은 게 잘 가고 있고, 그리고 메타버스가 또 올라오기 시작했다. 그래서 메타버스를 내일 한번 잘 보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도 우리 방에서도 좀 대박이 났던 게 이제 큐렉소입니다. 수술용 로봇. 수술용 로봇. 이게 아주 대박이 나고 있죠. 수술용 로봇. 이게 이제 또 직전 고점을 돌파하려고 그래. 비싼 게 아니야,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시가총액이 6천억, 8천억이네, 이제. 예, 8천억. 그러니까 비싼 건 아니야. 그래서 큐렉소 보시기 바라겠고, 또 이제 고영은 원래 반도체인데, 이 고영이 내 수술 로봇을 만들었다 그러죠. 이제 바닥에서 좀 떠올라오는 모습이죠. 고영. 그 다음에 이제 T로보틱스는, 로봇은 로봇인데, 이거는 이제 그 진공 로봇이에요. 원래 진공 로봇인데, SK온의 2차전지 기업이죠. SK온, SK 그 이노베이션의 배터리 기업 SK온의 미국 투자에 굉장히 많이 그 수혜를 본다. 이게 이제 T로보틱스입니다. T로보틱스가 아마 설비를 아마 담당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아주 견조해요. 그래서 T로보틱스 좀 보시고, 그리고 드림텍도 제가 몇 번 소개시켜드렸는데, 이 드림텍은 뭐냐면은 뭐 물류 배송 로봇이죠. 배송 로봇. 그다음에 홈 케어 로봇, 서빙 로봇 이런 것을 다 하고 있는 게 드림텍입니다. 그럼 다 준비하고 있고 연구하고 있는 게 이게 드림텍이야. 그래서 드림텍도 잘 보시라. 드림텍도 좀 올라오기 시작하죠. 조금씩 올라옵니다. 그래서 드림텍, 그러니까 로봇에서는 크게 봤을 때 고영은 뇌 수술이지만 하여튼 로봇이다. 고영. 큐렉소도 관절형 수술 로봇인데 로봇이다. 티로보틱스는 이제 공장 자동화 로봇인데 로봇이다. 그 다음에 드림텍도 마찬가지로 이런 거 저런 거 다 한다. 그 다음에 엠노까지 있습니다. 엠노. 엠노는 이제 삼성 SDS에서 이제 계열사를 편입한 회사인데 이 엠노도 지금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이에요. 돌파하는 모습. 그래서 엠노도 여러분들 잘 한번 보시기 바란다. 내일 금요일인데 주가는 또 금요일 날 어찌 변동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잘 올라오는 중이고 지금 이제 2591까지 왔어요. 그러면은 아마 2591까지 왔으니까 곧 2600을 돌파하겠죠. 내일 아마 돌파할 것 같습니다. 이 돌파하는데 지수 올라간다고 여러분들 뭐 좋아진 거 있어? 어? 지수 좋아진다고, 지수 올라간다고 좋아진 거 있습니까? 지수보다도 종목이 중요해. 그죠? 종목이 중요해. 그래서 내일도 여러분들 단기 급등하는 종목들 잘 체크해 가지고 오늘 우리 방 뷰노 들어가 가지고 요거 뷰노가 또 장중에 또 급등 나왔죠? 뷰노가 23%까지 갔죠? 뷰노. 오늘 이거 우리 방 또 매수했어요. 뷰노. 근데 내일 이게 이제 급등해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이게 한 8만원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뷰노가. 지금 이제 4만원도 아니야. 이제 막 돌파하니까 6만원, 7만원, 8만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급등주를 좀 사고 싶으면, 급등주를 매매하고 싶으면 요 꼴에 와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제가 이제 요즘 광고를 별로 안 했는데 아직까지도 기회가 있어요. 기회가. 어떤 기회입니까? 예전에 그 기회가 그대로 있어. 보시면은 와우넷 들어가시면 와우넷 들어가가지고 인천여우 한번 검색하시면 인천여우의 파트너 홈에 가면은 있습니다. 28만원이야. 28만원. 평생 28만원. 한 달에 28만원입니다. 지금 가입하시면 평생 28만원 돼. 평생 28만원. 조금 크게 해드릴까요? 지금 가입하시면 평생 28만원이고 02-3490-4450. 요 전화면 저는 하나밖에 없어요. 요거 하나. 요거 딱 하나입니다. 평생 28만원이야. 근데 아마 조만간에 가격 올릴 거야. 얼마로? 지금 아마 35만원 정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직은 안 올라왔습니다. 지금 가입하시면 28만원으로 평생 여러분들 가입할 수 있어. 애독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단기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 반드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02-3490-4450 반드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제가 내일 급등하는 종목들 다 설명을 드렸고 그 중에서 제가 내일 아침에 또 찍겠죠. 예, 요거 사라. 오늘 뷰노 사라 그랬던 것처럼 내일 찍겠죠. 그래서 내일 찍으면 그게 가는 겁니다.
제가 이제 쭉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 그게 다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 내일 아침에 제가 요거 사십시오 하면 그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찍은 종목들은 단기로 좀 내려오더라도 그 다음날 또 가. 그게 여우의 매력이고 장점이고 강점이고 여러분들이 신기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죠. 여우가 찍으면 왜 갈까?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 8시에 또 뵙겠습니다. 요방에 와가지고 돈 좀 버세요.